안녕하세요, 라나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원통뜨기 함께 해볼게요. 원통뜨기는 일단 사슬뜨기로 시작을 해요. 베이스 사슬 몇 개 뜰까요? 20개만 뜰까요? 자, 20개 떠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20개를 떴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동그랗게 이렇게 말아주세요. 그리고 원형뜨기 할 때처럼 첫 코로 가서 빼뜨기를 하는데요. 첫 코 빼뜨기 할 때 저는 사슬에 고리 두 개를 한꺼번에 잡아요. 보이세요? 이렇게 잡고 빼뜨기를 할 거예요. 빼뜨기 할 때 빼뜨기는 첫 코랑 마지막 코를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결됐죠. 그런 다음에 그 다음 단을 위해서 기둥을 세우고요. 그 다음은 첫 코에 두 개 말고 위쪽 반코에만 바늘을 넣을 거예요. 빼뜨기 처음에 시작할 때만 한 코를 다 썼고요. 여기 절반, 사슬의 절반 위쪽 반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떠주세요. 됐죠? 그리고 여기 꼬리실을 처음에 한 서너 단은 같이 묻어서 같이 떠주시면 나중에 실 처리할 때, 뒷정리할 때 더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도 사슬의 위쪽 절반에만, 자, 여기 잘 안 보이죠? 사슬의 위쪽 절반에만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두 코 했죠? 그 다음에 세 코, 네 코, 네 코 정도 뜬 다음에는 그냥 뒤에 꼬리실을 빼고 나머지 떠주시면 돼요. 절반 위쪽에만 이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 떴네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하나, 열둘, 열셋, 14, 15, 16, 17, 18, 19, 자, 20, 20코를 다 떴는데 여기 가로로 선이 하나 보이죠? 얘는 아까 빼뜨기 했던 코예요. 얘는 코스에 치지 않으니까 항상 주의하셔야 돼요. 빼뜨기랑 아까 기둥 세운 거 이렇게 니은자로 보이는 얘들을 통과하고 첫 코로 가서 빼뜨기를 합니다. 자, 빼뜨기 됐죠? 그 다음은 원형뜨기 하는 방법이랑 똑같아요. 기둥 세우고 빼뜨기 했던 그 코부터 초코로 해서 계속 같은 방향으로 쭉 떠주시면 돼요. 자, 쭉쭉쭉쭉 이 부분은 빨리 지나갈게요. 여기는 아까 밑에 시작할 때만 사슬에 절반 코를 뜨는 거고 나머지는 다 그냥 두 코를 한꺼번에 뜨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는 거예요. 제 인형에서는 주로 바지를 만들거나 그런 거 할 때 사용되고요. 아니면은 뭐 머리 둘레 이런 거 만들 때도, 사자 머리 둘레 이런 거 만들 때도 이 방법을 사용해요. 자, 이렇게 왕관 같은 거 만들 때도 시작할 때 이런 방법으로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고 다시 빼뜨기랑 기둥 지나서 첫 코로 가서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기둥을 세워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원통뜨기를 할 거예요. 한 서너 단만 더 떠볼까요? 얘도 같은 방향으로 계속 떠지기 때문에 앞뒤 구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코수가 많아서 한참 떠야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뜨면 원통뜨기가 돼요. 그리고 아까 여기 우리가 서너 코 묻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얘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원통뜨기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 가지 인형에서 활용할 수 있겠죠.